랜선순례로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스라엘 영성순례, 오늘은 무사히 요르단 국경을 넘어와서 느보산에 올랐습니다.
제육 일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날씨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곳 느보산에서 바라보는 저 가나안 땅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놋뱀에 대해서 은혜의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이제 우리가 되게 어릴 때부터 밥 먹을 때마다 외웠던 말씀이잖아요. 아, 못 외우면 또 밥도 안 주고 이랬던 말씀인데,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신다. 누구나 공평하게 사랑하신다. 그리고 그런데 이제 독생자를 주셨는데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라는 건 구원을 향한 하나님의 초청이에요. 그래서 초청에는 차별이 없고 그 초청을 받는 사람의 선택이 사실 있는 거거든요. 마찬가지 이 광야에서 많은 백성들이 병에 걸려 있을 때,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있을 때, 그 진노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이 놋뱀을 세우라고 말씀하셨고, 그 놋뱀을 보는 사람, 그 구원의 문은 열려 있는데 그걸 그 선택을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거든요. 그게 그 전승이 그대로 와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정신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요단강을 건너면서 전 좀 많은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 우리가 살펴볼 것들에 사실 믿음의 선배들 이야기가 많이 있어요. 룻도 그렇고 엘리야도 사실 그래요. 엘리야 말씀을 마지막에 이제 보면 엘리사를 데리고 요단강을 건너온단 말이에요. 하필 요단강을 건너와서 하나님 꼭 그 요단강 건너에서 엘리사를 데려가시고, 그 다음에 엘리사가 다시 요단강을 지나 건너가서 이스라엘로 돌아간단 말입니다. 마치 모세가 여호수아를 보내는 것처럼, 모세는 여기에 남아 하나님이 불러 올라가시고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너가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세례요한도, 세례요한은 이 요단강에 남고 예수님이 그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가시는 것처럼. 그래서 뜬금없지만 아, 이두환 목사님이 같이 왔으면 좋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여기에 남고 이두환 목사님, 저는 이제 하늘로 올라가고 이두환 목사님이 이제 넘어가시면 참 좋았겠다 이런 생각이 이제 마음으로만 들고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고난 가운데 역경 가운데 잘 감당하고 다음 사람을 세워 엘리사를 세워 그 땅으로 보냈던 엘리야의 마음 우리가 생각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특별히 세워지는 다음 세대 우리 청년들 하나님 주신 사명 가지고 그 능력 받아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나아가는 그 발걸음 가운데 갑절의 영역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더욱더 분명한 사명 허락하여 주시어서 좌우로 치우치지 않게 하시고 주님 인도하시는 대로 불 가운데 물 가운데 지나일지라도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서 주님 약속하셨던 가나안 땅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지키셨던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도 그렇게 약속을 지키시고 또한 신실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주시는 은혜 가운데 걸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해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아멘.
요르단 마다바에 도착했습니다. 구약 성서의 메드바라는 도시로 요르단의 도시들 중에서 기독교 인구가 가장 많은 도시로 특히 모자이크로 만든 성서 지도가 유명한 장소입니다.
왕의 대로에 있는 도시로 많은 사람들이 이동하는 이곳에서 성지순례를 먼저 다녀온 사람들이 다음에 올 사람들을 배려하여 지도를 만들고 안내하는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감사하다 이런 생각을 했고, 또 셋째 날에는 좀 회복에 대해서 좀 많이 묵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넷째 날에는 기도에 대해서 묵상을 했는데, 사실 어제는 길을 좀 묻자, 길에 대해서 제가 생각을 했거든요. 비아 돌로로사가 길이니까 이 길이 고난의 길이지만 어떤 의미에서 승리의 길이기도 하고, 그러면 나는 지금 어떤 길을 가고 있나, 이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뭔가 생각했는데, 오늘 여기 와서 일단 놋뱀을 만나고 길로 인해서 또 불평하고 그런 것을 많이 느꼈는데, 좀 불평이 아니라 있는 자리에서 좀 감사가 있는 그 길이 되면 좋겠다. 그리고 내가 길을 가기로 결정했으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좀 더 책임을 져야 되는 게 아닌가, 좀 더 책임감 있게 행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고, 또 여기까지 와서는 좀 뭐 이렇게 이 돌멩이 하나하나 새기는 그 마음, 사실은 감사한 것은 우리가 자꾸 흙에 새기고 나한테 나쁘게 한 사람들을 자꾸 정말 돌에 새기는 것처럼 기억하는데, 좀 그 반대가 돼서 믿음의 선배들, 또 함께한 자들, 이것을 남겨둔 많은 흔적들에 대해서 좀 감사하는 시간으로, 또 그래서 길을 물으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 왜 보내셨을까?
세례 요한은 헤롯 왕이 헤로디아와 부정한 결혼을 한 것에 대해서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못마땅하게 여기는 헤롯 왕은 세례 요한을 이곳 마케루스에 감금했습니다.
어느 날 헤로디아의 딸 살로메가 헤롯왕 앞에서 멋진 춤을 춥니다. 이에 기뻐한 헤롯왕이 원하는 것을 말하라고 명하자 살로메가 원한 것은 바로 요한의 목이었습니다.
서쪽으로는 가나안 지역이 훤히 내려다 보이고 동쪽으로는 왕의 대로가 보이는 이곳은 전략적 요충지였습니다.
세례 요한이 죽은 이곳 아름다운 환경과 또 세례 요한의 죽음에 대한 아픔이 공존해서 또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장소였습니다.
베들레헴에 살던 나오미가 먹을 것을 찾아 모압 평지로 지나갔던 그곳, 그리고 모압 평지에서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려고 섰던 그곳 아르논 골짜기에 우리가 섰습니다.
네, 여기는 아르논 골짜기 모압 평지에 왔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어, 이제 일정의 절반이 지나가고 요르단에 무사히 입국해서 어, 여러 군데를 지나다니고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또 관심 가져주셔서 잘 진행하고 있으면 감사합니다.
요르단은 날씨가 좋고 또 무엇보다 자연이 정말 정말 좋습니다. 이곳에서 또 훈련의 개념을 좀 더 생각하고 또 무엇보다 우리가 모든 순례단이 건강하게 잘 마치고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은 기대감이 생깁니다.
아, 이곳에서 어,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가려고 그렇게 이야기했던 룻의 믿음과 그 마음들을 잠깐 느껴보고요. 또 다음 일정을 진행하는데 그 가운데도 하나님 주시는 인도하심과 또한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 동일한 은혜가 함께 이 랜선 순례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다윗이 아둘람굴에서 믿음의 공동체 사백 명, 사백 명과 함께 이곳 모압 평지로 왔을 때 하나님께서 갓이라는 이름 모를 선지자를 보내셔서 다윗에게 다시금 이스라엘로 돌아가라 말씀하신 곳이 이곳입니다. 이곳이 참 좋은 곳인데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신 이유는 다시 돌아가서 훈련받아라. 네가 있을 곳은 거기가 아니고 이곳이다 라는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이곳에서 좀 듣고 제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기도해 주시고 이제 남은 순례길 얼마 남지 않았는데 거의 한 절반이 지나고 한 오분의 삼 지점이 지났는데 끝까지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사하시죠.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새해 더 강건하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 우!
이거는, 이거는 진짜.